바이블 챌린지! 안녕 블링이들, 허니쌤이에요. 우리 블링이들 지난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허니쌤은 우리 블링이들과 만날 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매일 말씀 읽고 잘 지내다 왔답니다. 그럼 오늘도 허니쌤과 함께 말씀을 보면서 신앙의 키를 쑥쑥 키워볼까요? 자, 지난 이야기를 잠깐 복습해볼게요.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구약과 신약 그 사이 400년이라는 시간 동안 잠잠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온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죄 씻음의 세례도 대신 받으시고 마귀의 시험도 이겨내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역시나 예수님은 가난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다니시며 그들을 고치시고 또 구원해 주셨죠. 오늘도 예수님께서 브이로그를 보내주셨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일까요? 같이 보러 가시죠.
Hi 블링이들, 여기는 회당이야. 회당은 안식일날 와서 예배도 드리고 평일날 와서 공부도 하는 그런 곳이지. 아, 뒤통수가 따갑네. <laughs>
또 뭔 일탈을 하는지 두고 보자고.
하나님께서 말이야, 응? 성경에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고 하셨거늘. 에이, 저 예수라는 인간은 아까도 감히 하나님 말씀을 개무시했지.
일어나서 가운데로 나오세요.
에이, 하나님 말씀도 모르는 무식쟁이 예수.
안식일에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중 어느 것이 옳습니까? 손을 내밀어 보세요.
여기, 어라?
누가 뭐래도 꿋꿋하게 my way. 훗. 블링이들 안녕? 나 오늘 12명의 제자들이랑 같이 사진 찍었다. 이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어. <laughs> 베드로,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다대오, 시몬, 가룟 유다. <laughs> 멍멍이 같은 녀석들. <laughs>
<laughs>
피하세요! 저 사람 단단히 귀신 들려서 힘이 장사예요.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예수님, 제가 뭘 하든 무슨 상관입니까? 절 내버려 두십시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군대입니다. 우리 수가 최소 3,000 이상이거든요. 저를 내쫓지 마십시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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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내쫓으시려면 차라리 저 돼지들 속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래, 가거라.
<laughs> 살았다. 아이고, 내 목숨 같은 돼지들을 이봐 예수 책임질 거야. 어? 귀한 돼지들을 마음대로 몰살시켜? 위험인물일세.
예수, 당장 나가라!
모르겠어.
예수님, 다들 배고픈지 천둥 소리가 납니다. 마을로 내려가서 뭐라도 사 먹고 오라고 할까요?
아니, 너희 중에 지금 빵이 몇 개나 있는지 알아봐라.
네? 빵 5개랑 조그만 생선 2마리가 있답니다.
좋아, 그걸 가져와 볼래? 얘들아, 이 빵과 생선을 나눠줘라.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꼴랑 저 도시락 하나로 배불리 먹었다고?
<laughs> 이것이 예수스 flex. <laughs> 어때? 이 정도 스케일이면 나 믿고 따라와 볼 만하지 않아? <laughs>
블링이들, 오늘도 예수님이 찍으신 브이로그를 통해 성경 이야기를 보고 왔어요. 우리 함께 첫 번째 이야기 살펴볼까요? 블링이들이 첫 번째 이야기에서 읽어야 할 말씀은 마가복음 2장 23절부터 3장 8절까지의 말씀이에요. 그럼 허니쌤과 함께 핵심 말씀만 같이 읽어볼까요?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미워하기 시작했어요. 당시 율법을 아주 열심히 가르치고 지키는 사람들이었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행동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거든요. 바리새인들은 왜 예수님을 미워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과연 정말로 예수님이 그랬을까요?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기준과 생각에 따라 성경을 읽고 해석하며 잘못 이해했어요. 하나님은 단순히 안식일에 아무것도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어요. 안식일만큼은 세상의 일들을 내려놓고 안식하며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시기와 질투에도 전혀 굴복하지 않고 예수님이 하셔야만 하는 일들을 멋지고 꿋꿋하게 해나가셨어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이야기 살펴볼까요? 마가복음 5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이에요. 핵심 말씀 읽어볼까요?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셨어요. 이 군대라는 귀신이 들린 사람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나의 의지와 다르게 사람들을 못 살게 굴고 또 자기의 몸을 해쳐야만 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불쌍하게 여기셔서 그 무서운 군대 귀신을 말씀만으로 내쫓으셨죠. 정말 우리 예수님의 능력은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마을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이 무서운 귀신을 물리쳐준 예수님을 마을에서 쫓아냈다고요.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 그 많은 돼지들을 희생시킨 예수님이 이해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 한 사람의 영혼을 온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사람들은 어쩜 이리 모르는 걸까요? 그럼 세 번째 이야기 살펴볼까요? 마가복음 6장 30절부터 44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 작은 양의 도시락으로 어른 남자만 5,000명을 넘게 먹이시고도 12광줄이나 남는 아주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를 돌보시며 먹이시는 예수님이에요. 오늘날 예수님의 이러한 오병이어의 기적이 꼭 필요한 곳이 있다면 과연 어디일까요? 오늘 영상과 말씀을 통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블링이들, 그럼 이어서 뒷이야기를 함께 보도록 할까요? 애니 스타트!
쟁쟁한 경쟁자들 저리 가라야. 하나님께서도 예수님을 아들이라 인정하셨고 귀신들도 예수님을 알아본다고.
맞아. 우리 예수님은 못 고치는 병도 없으셔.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어떤 사람들은 얼마 전 죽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으로 환생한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엘리야나 예레미야 같은 훌륭한 예언자가 환생했다는 얘기도 있어요.
거참. <laughs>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니?
주님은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laughs> 그 사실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구나. 얘들아, 언젠가 장로들, 대제사장들, 율법 교사들은 나를 버릴 것이고 나는 모진 고문을 당하다가 사형당할 거다. 하지만 3일이 지나면 난 다시 살아나게 될 거야.
뭔가 잘못됐어. 이건 아니죠, 주님. 죽으신다니요. 이 나라의 왕이 되실 거 아니었어요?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모두 잘 들어라. 블링이들도 잘 들어. 나를 따르는 길은 절대 꽃길이 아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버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할 거다.
야, 예수님이 너 같은 관종을 과연 좋아하실까?
어머야, <laughs> 정작 예수님이 도움 필요하실 때마다 빠릿빠릿하게 나선 건 나야. 이거 왜 이래? <laughs>
야, 다물어. 지금까지 예수님이랑 너네들 식사랑 숙소 미리 예약하고 주문하면서 챙긴 건 나야.
Hi 블링이들, 아이스크림 사왔지롱. 제자들 분위기 좀 풀어보려고 사왔어. 아까 자기들끼리 서로 싸워서 분위기 살얼음판임. 난 요거트 아이스크림이 제일 좋더라. 그나저나 얘들아, 아까 길에서 뭐 때문에 싸웠니? 누구든지 첫째가 되려고 하는 사람은 꼴찌가 되어 모든 사람을 섬겨야 한단다.
주님, 부탁이 있어요.
어떤 부탁?
주님께서 왕자리에 앉으실 때 저희를 주님 오른팔 왼팔로 써주세요.
얘들아, 많은 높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권력으로 백성들을 억누른다는 걸 잘 알 거다. 그런데 너희들끼리는 그래서는 안 돼. 너희 중 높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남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해. 나도 말이야, 이 세상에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섬기러 온 거란다. 또 목숨을 바쳐 많은 사람의 죗값을 대신 치르러 온 거야.
우리 함께 네 번째 이야기 살펴볼까요? 마가복음 8장 27절부터 9장 1절까지의 말씀이에요. 핵심 말씀만 같이 읽어볼까요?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능력이 소문이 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인기가 엄청나게 많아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가장 잘 따랐던 제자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함께 다섯 번째 이야기 살펴볼까요? 마가복음 9장 33절부터 10장 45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다투고 있어요. 제자들끼리 왜 갑자기 싸우게 된 걸까요? 누가 가장 큰 사람인지, 누가 가장 훌륭한 사람이고 높은 사람인지를 가려내기 위해서 싸웠다고 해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과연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을까요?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한다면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낮아져서 다른 이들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다른 이들에게 섬김을 받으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도우며 섬길 수 있어야 하죠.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높여 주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오늘 배워본 내용과 암송구절을 재미와 함께 랩으로 정리해볼까요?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다 하매, 주는 그리스도시니다 하매, 주는 그리스도시니다 하매. 오케이 오케이 제임 let's go. 이것저것 소문났네 그의 능력 wow. 지나쳤던 사람들도 수근수근. 그 많은 말들 중에 베드로는 고백해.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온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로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죽기 위해 오셨고 그분의 생명까지 모든 것들을 포기하셨고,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포기해 포기해 세상에서 높아지려는 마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하지 못하던 친구들 전부 도와줘 도와줘 소외받은 외로운 이웃까지, 이 모든 게 가능한 이유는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다 하매, 주는 그리스도시니다 하매, 주는 그리스도시니다. 아멘. 마가복음 8장 29절 아멘. Bye. See you soon.
자, 이번 주도 찾아온 댓글 이벤트. 이번 주 질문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네가 포기해야 할 것은 뭐라고 생각해? 블링이들의 댓글 중 가장 좋은 답변을 선정하여 방송에서 댓글을 소개하고 기프티콘도 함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블링이들 이번 한 주간도 말씀 즐겁게 통독하고 다음 주에 해피 해피한 얼굴로 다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